안녕하세요. 프로그램 동산입니다. 우리 프로그램 동산에는 시스템 트레이딩 하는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례는 3천만 원 잃으신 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을 하시고 본인의 자동화 매매나 quant 시스템 만드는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은 이분 같은 경우는 IT 업종에 종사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 동산에서도 열심히 학습을 하셨고요. 저도 피드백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원래 IT를 아시다 보니까 남들 뭐 4개월, 5개월 걸리는 그 시스템을 익히는데 이분은 뭐 한 달 만에 마스터를 하셨고 본인의 투자 로직을 확장하기 시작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이분의 주 업종은 해외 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최종적으로 그분이 이제 실전 거래에 들어갔을 때 단 몇 주 만에 3천만 원을 잃으셨어요. 왜 그렇게 됐냐? 그걸 나중에 제가 한번 파헤쳐 보니까 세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모의 투자로 테스트를 진행을 하셨고요. 그런 다음 실전으로 넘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backtesting에 대한 결과를 너무 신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테스트 기간이 충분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제가 나중에 보니까 문제점으로 보이더라고요. 우선 첫 번째는 저도 처음에는 모의 투자로 시스템을 만들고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렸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무조건 실전 거래로 하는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만 올리기 시작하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실전 거래랑 모의 투자로 체결하는 방식 다릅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모의 투자로 내가 시스템을 막 설계를 했다. 잘 돌아간다. 이거를 이제 그대로 실전 투자로 이제 시드도 바꿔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모의 투자처럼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체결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뭐 그거 외에도 디테일한 데이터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선은 제가 시스템을 만들 때 꼭 실전 투자로 해라 라고 여러 번 언급을 했어요. 처음에 5만 원이나 10만 원을 해보고 뭐 잘 돌아가면 다시 금액을 뭐 2배, 3배 키우고 나중에 1,000만 원, 나중에 5천만 원, 1억까지 키워서 순차적으로 계속 시드를 높여가면서 자동화 매매를 돌려라 라고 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이게 또 시드가 커지면 호가에서 내가 영향을 미치는 게 다르다 보니까 다른 프로그램들도 다 그거를 포착을 해요. 시간적으로도 효율적이고 문제되는 상황도 나중에는 줄어들 거예요. 근데 모의 투자는 저는 시장에서 유령이기 때문에 실제 영향을 주진 않아요. 마치 내가 그 포지션도 잘 잡고 잘 거래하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근데 실전으로 가져가면은 그게 안 먹힌다는 거죠. 그리고 왜 backtesting에 신뢰하지 않아야 되냐? 그분 같은 경우는 backtesting 너무 신뢰를 했는데요. 저도 이제 유튜브에 여러 번 언급을 했지만 backtesting을 만드는 이유는 우리가 내가 가진 투자 로직이 얼마나 잘 먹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우리가 backtesting 시스템을 구현을 한다고 한들 이거를 실제 장에서 돌아가는 것처럼 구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플랫폼에 돈을 내고 쓰기도 하는데 그것도 실전과 맞지가 않죠. 왜냐하면 실전 투자에는 정말 다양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backtesting의 결과를 신뢰를 하면은 나중에 실전으로 갈 때 손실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데요. 시스템 트레이딩을 하면은 이제 본인만의 시스템을 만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테스트 기간이 충분하지 않으면은 어떤 에러가 발생할지 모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오프라인에서 가끔씩 강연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강연에 쓰는 시스템 자체가 몇 개월 만에 만든 게 아니라 거의 1년 가까이 테스트하고 강연에서 보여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테스트 기간 충분히 가져야 돼요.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3천만 원 잃은 게 거의 한 번에 잃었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이전까지는 거래가 잘 됐대요. 어느 순간에 보니까 손실이 나는데도 손실이 나는 팔렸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뜯어보니까 매도 쪽에 특정 수익률 구간이 조건문으로 걸려 있었는데 그거를 넘어버린 거예요. 그 특정 구간에 걸리지가 않고 계속 이제 손절을 못하고 있던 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트레이딩 할 때 이 세 가지 문제점을 꼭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거에 대한 해결 방법은 우선은 단순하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내가 이제 나만의 자동화 매매, 뭐 quant 시스템을 만들 거다 하시는 분들은 뭐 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주식도 해외 선물도 국내 선물도 뭐 옵션도 마찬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소액으로 먼저 시스템을 만드는데 쓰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고 잘 되네? 그러면은 거기서 좀 2배, 3배 키우고 또 거기서 더 키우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시스템 잘 돌아가는데 내가 시드를 조금 키우면은 갑자기 내 투자 로직이 안 먹힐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다시 알파 값을 재조정을 해줘야 돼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backtesting 같은 경우는 저는 웬만하면은 추천을 안 해요. 우리가 만약에 정말 내가 개발자다, 실력 좋다, 시간이 많다 하시면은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게 아니라 대부분 직장이시거나 사업가이시거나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backtesting을 구현하는 것 자체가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그리고 실제 시장과 환경을 똑같이 만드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backtesting을 우선은 돌려는 볼 수 있되 그냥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실전으로 그냥 빨리 구축을 해서 테스트를 해봐라. 세 번째, 이제 테스트 기간. 앞서 말한 것처럼 테스트 기간은 충분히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자동화 매매를 내가 막 5개월, 6개월 걸려서 만들었다. 돌아가요. 처음에 1, 2주 정도 괜찮네? 근데 계속 돌아가다 보면 중간에 문제점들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점들을 고쳐야 됩니다. 어느 순간부터 몇 개월 동안 문제점이 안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얼추 1차 버전이 제대로 완성이 됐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때부터는 또 시드도 키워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동화 매매에 의존하게 되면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의심을 하세요. 의심하고 계속 수정할 게 있나 찾아봐야 됩니다. 단타면은 테스트 기간이 더 짧을 수가 있어요. 단타 말고 뭐 중기, 장기로 보시는 분들이면은 테스트 기간이 굉장히 길 수가 있어요. 너무 조급하게 만들지 마시고 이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꼭 본인의 시스템을 잘 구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양한 사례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좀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야 되니까 3천만 원 잃으신 우리 프로그램 동산 구독자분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잦은 사례를 가지고 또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프로그램 동산이었고요. 저는 코딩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